많은 분들이 기존의 여러 대출을 이용 중인 경우 추가 대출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금융기관에서 기대출 과다자를 위한 대출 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기대출 과다자도 이용할 수 있는 대출 상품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서민금융진흥원의 햇살론15 기대출 과다자 중 신용평점이 낮은 분들을 위한 대출입니다. 최대 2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대출 기간은 최대 5년입니다. 대출 금리는 연 15.9%로 성실상환 시 1년마다 금리 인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꾼다. 대출 비교 플랫폼. 기대출 과다자도 자신의 신용 상태와 상황에 맞춰 최적의 대출 업체를 찾아볼 수 있는 플랫폼으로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 금리와 한도가 결정됩니다. 이때 연 20% 이내의 한도로 대출이 가능합니다. 꾼다에 등록된 모든 업체는 정식으로 등록된 곳으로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새희망홀씨 대출. 정부에서 지원하는 서민금융 상품으로 저신용자 및 저소득자를 위한 대출 상품입니다. 기대출이 많은 경우에도 신청할 수 있으며 대출 한도는 최대 3,500만 원입니다. 대출 기간은 최대 5년까지 가능하며 연 10.5% 이내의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용등급에 따라 금리가 차등 적용됩니다. 여기까지 기대출 과다자도 이용 가능한 대출 상품 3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유리한 대출 상품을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 뿅! 대출 비교 플랫폼 꾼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까지.